마지막 깊이 들이마시고, 자, 이번에는 후 내쉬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여기 늑골 있죠? 갈비뼈 허리를 쫙 쫙 쫙 쫙 늘려주세요. 후, 후. 그냥 하지 말고 이 갈비뼈 옆구리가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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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마시고 내쉬면서 탈사. 좋아요. 자, 두 손 허리 위에 올려놓고 머리 아래로 후 숙여주세요. 아래로 숙이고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사이드 마시고 내쉬면서 계속 어깨 힘 풀고 머리가 무거워질 수 있게 릴렉스 시켜주시는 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 옳지, 좋아요. 그대로 두 손 어깨 위로 뒤로 5번. 하나, 마찬가지 뒤에 날개뼈 붙을 수 있게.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아요. 자, 우리 오늘은 서서 뱃살, 복부 세 동작, 누워서 세 동작 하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우리 유산소로 달리기, 걷기인데 이대로 그냥 제자리에서 다리 하나만 이렇게 걷는 거 가볍게. 자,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보세요. 발목이랑 무릎이랑 일자가 돼야 되거든요. 자, 발목이랑 무릎이랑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밖으로 가거나 안짱으로 가지 않게 유의해 주세요. 알겠죠? 중요합니다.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바르게 정렬이 되어야지 안쪽 내전근과 엉덩이가 바르게 받쳐줄 수 있어요. 이렇게 밖으로 가거나 안으로 무너지지 않을 수 있도록 지지하고 있는 다리를 잘 신경 써서 해줄게요. 자, 준비. 30번 갑니다. 30번, 30번 걸어요. 시작.
셋, 다섯. 만약에 무릎 아프신 분들은 하지 말고 서서 이렇게만 살짝 올려주시고 지지하고 있는 다리 더 신경 쓰셔서 여기 골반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리만 해주세요. 후, 후, 후. 몇 번 했는지 잊어버렸어. <laughs> 10번만 더 할게요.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어떠세요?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터질 듯 하죠? 자, 반대 갑니다. 그러니까 터질 듯한 정도의 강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렬이 필요해요. 자, 무릎, 지금 들어오신 분들 위에 발목 위에 무릎이 일자가 되도록 무너지지 않게 20번 했나요? 20번 할게요. 시작! 셋, 10번 더. 마지막. 옳지. 좋아요. 자, 이대로 우리 목도리 도마뱀 할 건데, 목도리 도마뱀도 전신 유산소이면서 복부 운동이지만 오늘 루틴 세 가지에서 빼고 몸풀기로 20번 갈게요. 준비 시작! 내쉬면서 복부 조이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우리 이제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내일까지 하고 토요일, 일요일, 주말을 가족들이랑 잘 보내려면 체력이 필요합니다. 체력 기를 수 있게 오늘 땀 많이 흘리면서 에너지 많이 소비해 주세요. 5번 더. 넷, 셋, 둘, 하나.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갑니다. 우리 이제 목도리 도마뱀을 발을 팔이랑 반대로 만날 거예요. 반대로 만나면서 우리 몸에 있는 사선 근육들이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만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 운동이나 여기 운동을 했다면 오늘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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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이렇게 입체적으로 하는 거니까요. 이 근육들, 내 몸의 근육들 생각하시면서 할 때 배를 더 많이 홀쭉하게 조여주고 상체도 많이 틀어서 트위스트 해주세요. 자, 좌우 한 번이에요. 30번 갈게요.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 조이고 있어요. 열, 풀지 않아요. 긴장감. 11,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마지막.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동작은요. 우리 뭐 이렇게 아이들이랑 같이 대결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엄마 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랑 공 같은 거 잡고 이렇게 잡아서 반대손으로 옮기는 거예요. 또 반대수. 그래서 첫 번째는 누가 공이면 좀 좋아요. 안 떨어뜨리나, 누가 안 떨어뜨리고 오래 하나, 내지는 뭐 몇 개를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하실 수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미리 소품을 얘기 안 했으니까 우리 박수를 칠 거예요. 소품 생각하셔서 조금 어린 아이들이 있으면 같이 놀아줄 때 이런 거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박수. 아이들이랑 박수해도 좋은데 아이들 박수치기 조금 어려워해요. 공 가지고 하는 거 더 좋아하니까 우리는 하면서 마찬가지 복부 수축하는 힘 계속 유지해 주시고, 이거 한다고 어깨 이렇게 움츠러들거나 쏟지 않게 하셔서 어깨는 자연스럽게, 대신 다리를 많이 들어 올리고 복부를 계속 수축하는 힘으로 박수. 오케이. 자, 좌우 한 번이죠. 30번 갈게요. 준비. 시작. 둘, 셋, 14, 15, 16, 17, 18, 19, 마지막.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방금 했던 거 있죠? 방금 했던 거. 이거랑 이거랑 10번씩 10번씩 쉬지 않고 이어서 할게요. 이거 좌우 한 번이니까 좌우 10번, 이것도 좌우 10번. 자, 준비. 시작. 네. 유지.
열. 자, 그 다음 and 후. 마지막. 좋아요. 잘하셨어요. 잠시만. 마지막 서서 하는 뱃살 빼기 루틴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뱃살만 빠지는 건 아닌데 뱃살을 같이 이렇게 쪼그라들 후 하고 수축시켰잖아요. 이 힘으로 팔다리를 멀리 뻗는 거예요. 후, 멀리 뻗어서 여기도 쫙 늘려주시고 여기는 후, 틀어서 자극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후, 그 다음 반대팔, 반대다리 이렇게. 이때 배가 놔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 수축하는 힘으로 상하체 트위스트 하셔서 배 자극시켜주세요. 팔다리는 최대한 반대로 멀리. 알겠죠? 펀치, 펀치. 반대팔은 편하게 접고. 오케이. 자, 좌우 20번 갈게요. 준비. 시작. 제자리. 둘. 멀리. 셋. 넷. 배 계속 수축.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17, 18, 19, 마지막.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이어갈게요. 10번, 10번, 10번. 준비. 이렇게 하고 우리 누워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셋, 수축. 마지막 팔 위로. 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자, 다리 뻗어줄게요. 둘, 셋. 네, 계속 수축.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누울게요. 자, 이제 누워서 아샤샤샤샤샤샤. 자, 누워가지고요. 호흡 좀 다듬어 주세요. 자, 누워서는 다리를 들어 올려요. 다리 들어 올리고 두 손을 다리를 쓸어 올렸다가 내려오는 건데, 내쉬면서 올라와서 배 홀쭉하게 마시면서 내려오고 다시 또 바로 이어서 마시면서 내려오고. 알겠죠? 자, 다리가 들기 너무 힘드시면 이렇게 무릎을 굽히셔도 돼요. 중요한 건 올라올 때 내쉬면서 배를 홀쭉하게 수축시켰냐, 그 힘을 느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이것도 20번 갈게요. 준비. 시작. 마시고 마시고 셋 마시고 10번 더. 두 번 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대로 팔꿈치로 무릎 감싸고 고개 좌우로 도리도리. 턱에 힘 들어가신 분들 있을 거예요. 턱에 힘을 풀어주세요. 그렇지. 좋아요. 자, 그대로 다리 접어가지고 이거 있지요? 그거 아주 여러분들 많이 하셨죠? 자, 이거 좌우 20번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둘, 셋. 다섯 번 더.
네, 마지막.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렇게 무릎 좀 세우고요. 손바닥 엉덩이 옆에 놓으시고 다리를 바닥으로, 시선은 반대로 잠시 릴렉스 시켜줄게요. 턱이랑 목이랑 어깨에 힘 풀어주세요. 반대. 한 세트씩 더 반대. 반대. 좋아요. 자, 그대로 우리 엎드려가지고 엎드려서 팔꿈치 접어서 플랭크가 있어요. 팔꿈치 접어서 플랭크를 이렇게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상체를 완전히 이렇게 좌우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플랭크 한번 해볼게요. 자, 좌우 10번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랭크에서는 이렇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일자. 자, 준비. 후 내쉬면서 10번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좋아요. 자, 그대로 엎드려가지고 코브라 자세로 이어갈게요. 자, 손바닥 가슴 옆에 놓고 발등 바닥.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세요. 후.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둥글게 뒤로 원 그려서 내려가요. 그대로 엉덩이 무릎 위에 일자로 올라오시고 팔 멀리 뻗어서 턱가슴 바닥.
그대로 무릎 팔꿈치 접어서 정면 보고 앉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좀 개운하지요? 오늘 날씨도 개운한 날씨 같네요. 자, 어제는 우중충했는데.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두 손 어깨 위로 올려서 뒤로 3번, 앞으로 3번 돌려줄게요. 좀 부드러워지지 않았나요? 자, 뒤에서 앞으로. <clears throat> 운동을 하면 마음도 <clears throat> 쭈글쭈글해졌던 마음도 활짝 펴지는 것 같아요. 또 물론 또 몇 시간 있다가 또 마음이 쭈글쭈글해지긴 하지만 운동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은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위에 운동 안 하셔서 마음이 우울하신 분 있으면 무조건 데려오세요. 알겠죠? 소환하셔서 같이 운동하자고 합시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가락 끝 완전히 힘 푸는 연습. 좋아요. 내 몸을 릴렉스 할 줄 알아야 돼요. 오케이, 발목 바깥으로 안으로 3번씩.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좋아요. 두 다리 붙이고 엉덩이 떼서 허리 펴서 내쉬는 호흡에 멀리 포인. 힘 풀고 내쉬면서 flex. 옳지, 좋아요. 자, 어제 팔 굽혀서 팔 굽혀 펴기 하셔서 여기 단단하신 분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이제 라방 끝나고 혼자서 20번 하시고 하셔야지 여기 살들이 계속 탄력을 얻습니다. 알겠죠? 어제 한 번으로 끝내지 마시고 어제 하셨던 분들 중에 여기 지금 계속 하셔야 되는 분들 있어요. 어제 하신 분들은 반드시 어제 그 팔뚝살 운동을 반드시 해주세요. 알겠죠? 머리가 왜 이러냐. 자, 동영상 한잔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 안녕.